맞았으리라고 기대하는데 틀린 사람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자, 여기에서의 접선, 여기에서의 접선이 일치한다. 접방 만들어야 되겠지. 근데 여기는 접점이 안 나와 있지? 접점을 t, 에프티로 잡아줘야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 접선을 만든다. 그러면 미분부터 할게. 삼 엑스의 제곱이겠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준다면 사, 삼, 십이니까 기울기는 십이가 될 거고 접방은 y는 십이, x 플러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팔이겠지. 정리해줄게. 귀찮아하지 말고 여러분 정리 좀 해. 십이 이 곱해주면 이십사가 될 거고 이십사 빼기 십팔 그럼 여기지. 육. 자, 그 다음 식도 접방 만들게. 미분해줘봤자 어차피 삼 엑스의 제곱도 맞고요. 그러면 기울기를 구할까? 기울기는 접점이 t니까 삼 티의 제곱이란 말이야. 그러면 y는 삼 티의 제곱에 x 빼기 t 플러스 에프티니까 티 삼승 플러스 k. 이게 여기 보고하고 있죠, 여러분? 자, 근데 그 둘이 일치한다잖아. 여기랑 여기랑 일치. 그럼 뭐 같다 해야 되겠어? 기울기끼리 같다. 그 다음에 y절편끼리 같다 하겠지. y절편 아직 좀 정리 덜 됐지? 여기까지 해서 y절편끼리 같다. 그것만 하면 끝나는데. 그게 틀렸다. 그지? 꼼꼼하게 보고 여러분도 꼼꼼하게 하시오. 일단 첫 번째, 기울기끼리 같다 해주면 십이 이퀄 삼 티 제곱. t가 그럼 뭐니? 삼 하니까 사, 삼십이니까 t제곱이 사니까 t는 뿔마이지. 모르지? 누군지? 자, 두 번째, 여기 y절편 육이지? 그러면 그 y절편 육과 여기 y절편 계산 좀 하자. 전개해주면 여기 보이지? 마이너스 삼 티의 세제곱 플러스 t 세제곱 플러스 k랑 같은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 티의 세제곱 플러스 k랑 같은 거고, 우리 어차피 k 구할 건데 이거 이항해 놓을까? 괜찮은 생각이지? 좌변 우변 바꿀게. 이 티 삼승 플러스 k가 되는 거고, 우리는 여기만 주목해주면 된다. 짠, 짠. t가 뭐가 맞을 것인지, 어떤 t가 양수 k를 만들 것인지 느낌 와? 여러분 설마 t가 마이너스 이겠어? 대입해주면 잠깐만, 정석 여기 육이야? 음. k가 마이너스 이면 대입해주면 여기 명백하게 k가 음수 나오잖니. 그지? 짬바가 있는 친구들 이 바로 휘장 대입했지? 그럼 t자리에 이를 대입해준다면 팔이 십육이고 십육이 육 더하니까 이십이가 답이 되겠네.